어, 프로이드가 어떤 어, 레오나르도 다빈치와 유년기 기억이라는 책을 천구백십 년도에 이런 어, article, 어, 논문을 썼는데, 프로이드가 왜 레오나르도 다빈치라는 천재에 대해서 이렇게 관심을 가졌는가 하는 부분을 어, 우리가 좀 되새겨 본다면, 프로이드와 레오나르도 다빈치 간에 이 두 천재가 가지는 유사성이 많았다는 얘기예요. 이분들은 끊임없이 끊임없는 지적 탐구, 지칠 줄 모르는 탐구 욕구를 가지고 있었다고 하는 부분에서 공통점이 있죠. 그리고 이 당시에 이 글을 쓸 무렵에 프로이드가 플리스라는 분과의 우정관계를 오랫동안 지속해 오면서 본인이 자기의 무의식 속에 자기의 동성애적인 부분을 깨닫고 있었던 시기, 그리고 그 전후를 통해서 프로이드가 융이나 또는 다른 분들, 다른 제자들, 융, 페렌치 이런 분들과 관계에서도 묘하게 이런 동성애적 성향들이 있다는 것을 자기 스스로 깨닫고 있었던 이 시점에서 그 부분을 논문으로 지금 쓰고 있죠. 그래서 자기 스스로 자기가 비슷한 레오나르도 다빈치라는 분의 생애를 가지고 논문을 쓰면서 어떤 면에서는 레오나르도 다빈치에 대한 탐구이지만 또 자기 스스로를 탐구하고 있었다고 보이기도 하죠. 그래서 이 두 분들이 다 어떤 어린 시절에 어머니하고 관계, 가족 관계 이런 것들이 어려움이 있었던 부분들이죠. 프로이드 경우에는 어머니가 아주 젊은 어머니여서 그 후처였던 거죠. 아버지는 연로하셨고, 그리고 전처의 형들이 굉장히 나이가 많아서 자기 어머니하고 형들하고 나이가 거의 비슷한 상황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프로이드가 그, 어, Oedipus complex에 특히 여러 이론을 만들었던 게 본인의 체험하고도 연결되어 있었던 부분이 아니겠는가. 자기 어머니에 대한 어, 이 사람의 사랑, 그리고 어떤 면에서 자기 아버지하고 관계에서의 아, 어머니를 독차지해보고 싶은 심정도 있을, 있을 수 있지만, 이 가족 구조로 봐서는 형들이 아버지가 뻘이니까 자기 어린 자기하고 경쟁되는 대상을 제거하고 싶은 욕구, 이런 게 프로이드에게 있을 수 있었겠죠. 아버지나 형이나 다 자기하고 경쟁 구도에 있었던 거죠. 어, 어머니를 놓고. 이런, 그건 레오나르도 다빈치 자체는 또 사생아로 자랐다고 하는 점에서 굉장히 어려움을 가지고 있었던 분이죠. 그래서 이 두 분이 가지고 있었던 어, 어떤 성에 대한 본능을 억압했어야 됐던 어떤 과거가 서로 공통점이 있을 수 있는데 성적 욕구를 아주 심하게 억압하는 경우에, 경우에 지적 호기심, curiosity, 어, 호기심, 그 intellectual curiosity로 승화된다, sublimation이 일어난다고 프로이드가 봤는데 어, 심한 어, 억압이 경우에 따라서는 왕성한 지적 탐구로 드러나는, 이때는 성적인 어떤 내용이 거의 사라져서 의식 속에서는 성적인 것하고는 전혀 상관없는 탐구심만 남는 경우가 생기더라 하는 것을 이 논문에서 쓰고 있어요. 그래서 레오나르도 다빈치 얘기, 프로이드를 쓰면서 프로이드 스스로 자기의 삶 속에서 느끼고 관찰했던 부분을 어떤 레오나르도 다빈치라는 자기하고 비슷한 체험을 했을 분을 에 대한 논문을 통해서 이론화하고 있다고 우리가 이해를 하면 어떨까 싶어요. 그래서 이, 이 글은 레오나르도 다빈치에 대한 분석이기도 하지만 프로이드 스스로의 자기 분석의 논문이라고 우리가 이해해도 좋을 것 같아요.